K팝과 K드라마, 현재 한국 대중문화를 전 세계에 전파하는 양대 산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질적인 매출로만 따진다면 게임, 웹툰, 영화 등의 산업들도 무시할 수 없지만 음악과 드라마가 가진 파급력은 비단 미디어 콘텐츠 수출 자체를 넘어 음식, 패션, 뷰티, 문화, 라이프스타일에까지 영향을 끼치기 때문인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영향력이 큰 BTS와 같은 경우를 보면 그들의 팬들이 삶에 대한 태도까지 바꾸게 만드는 파급력을 가지고 있기도 하죠. 세계적 패션 매체 보그 독일판은 BTS의 팬클럽 아미가 되면 좋은 5가지 이유라는 특집 기사에서 BTS를 90년대와 2000년대 초반 서양 보이밴드와 동일시하는 것은 불공평하다면서 BTS의 음악에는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다는 차이점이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BTS의 초기 음악은 첫사랑이나 이별의 고통에 관한 것이었지만 BTS 멤버들은 점차 인터뷰와 소셜미디어를 통해 자신들의 삶과 그들의 단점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기 시작하면서 그들의 음악에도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고 자신을 사랑하라는 메시지가 담기기 시작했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그런 그들의 메시지는 점점 증폭되어 그들은 아동과 청소년에 대한 폭력을 종식시키기 위한 유니세프 캠페인에까지 동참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BTS와 한국 대중문화의 큰 인기는 패션과 뷰티 트렌드는 물론 한식의 유행에도 영향을 끼쳐 한국의 문화는 점점 더 유럽으로 진출하고 있다는 것이며 BTS는 서구권 엔터테인먼트에 대한 고정관념, 이상, 행동규칙 등의 틀을 깨고 생각할 수 있게 해주는 부분도 있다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K-팝과 K-드라마의 인기는 점차 확장되고 있기에 그럼 그 다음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미국 CNN이 특집 보도를 내놓았습니다. 기사는 K-팝 음악과 K-드라마를 보았다면 이제 한국어를 배울 차례라면서 한국어를 배우기에 이보다 더 좋은 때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한국어는 현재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언어라는 기사는 한류의 세계적인 현상으로 인해 한국어가 중국어와 같이 전통적으로 인기 있었던 경쟁 언어를 능가하고 있다는데요. 언어 학습 앱 듀오링고에 따르면 한국어는 7번째로 많이 학습하는 언어이며 필리핀에서 가장 많이 공부하는 언어이고 남아시아와 동아시아 지역에서 특별한 성공을 거두고 있으며 태국, 인도네시아, 파키스탄에서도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몇 년간 비즈니스에 도움이 되는 언어로 여겨져 온 중국어는 여전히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이 사용되는 언어이기도 하지만 중국의 인구 규모 덕분에 8위를 하고 있는 것이며 인기 면에서 한국보다 뒤처져 있다는 기사는 한국어가 중국어, 러시아어, 힌디어보다 앞서고 이탈리아어보다도 순위가 높다는 것인데요. 이러한 관심의 증가는 한류 덕분이라고 전문가들과 교사들은 입을 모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20년 동안 한국의 문화 수출은 K-팝과 한국 TV 드라마에서 미용, 패션, 식품에 이르기까지 전 세계를 휩쓸었으며 한국은 이제 문화 강국이 되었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러한 한국의 문화적 영향력으로 인해 이제 한국어는 글로벌 진출을 위한 다음 수출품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서주원 컬럼비아대 한국어학부 국장은 현재 한국어의 인기에 대해 이렇게 말했는데요. 처음 시작할 때와 비교하면 한국에 대한 국가인식, 한국 문화와 사회, 한국어에 대한 인식이 상당하고 긍정적으로 바뀌었으며 이제는 더 현대적이고 진보되고 시장성 있고 더 멋지고 세련되게 인식하고 있다. 그리고 기사는 실제 한국어 수업의 증가에 대해서도 주목했는데요. 수십 년 동안 동아시아 언어에 대한 연구는 주로 북경어와 일본어에 국한되어 있었지만 2012년 싸이의 강남스타일부터 시작하여 2019년 영화 기생충, 2021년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 그리고 BTS의 등장으로 지난 10년 동안 한국어에 대한 그들의 인식은 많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미국 현대언어협회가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미국 고등교육기관 한국어 수업 수강생은 2002년 5,211명에서 2016년 14,000명으로 급증했으며 한국어가 모국어가 아닌 사람들이 한국어를 배우기 쉽지 않다는 점에서 이런 도약은 놀랍다는 것입니다. 실제 미 국무부는 한국어가 영어권 사람들에게는 배우기 매우 어려운 언어라 이야기한 바 있고 전문 업무 숙련도 달성에는 평균 88주가 걸리는 힘든 언어임에도 이런 놀라운 도약을 했다는 것인데요. 컬럼비아 대학의 경우 2017년에서 2021년 4년 사이에 한국어 과정을 등록한 학생의 수가 무려 50%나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중국어의 경우는 감소하고 있으며 미국과의 갈등과 인권 유린 등의 이유로 중국에 대한 인식이 악화되는 것과 중국어에 대한 인기 감소는 동시에 일어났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한국어의 인기는 현재 영국에서도 매우 높은 상황인데 영국 현대언어대학 협회에 따르면 2012년부터 2018년까지 영국에서 한국어 과정을 수강하는 고등학생의 수가 무려 3배나 증가한 반면 중국어는 5% 증가에 그쳤다는 것이며 불어와 독일어 같은 유럽 언어는 되려 감소한 와중에 한국어 과정 신청은 늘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국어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데 있어서 전 세계 224개의 한국어 학습센터인 세종학당과 같은 정부의 역할도 컸으며 최근에는 라오스, 미얀마, 태국을 포함한 많은 국가들이 한국 교육부와 체결한 협정에 따라 그들의 교육과정 수업 커리큘럼에 외국어로 한국어를 채택하는 추세라는 것인데요. 그리고 실제로 국가별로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이유가 다르다고 합니다. 미국 학생들의 경우 한국 문화를 즐기는 데 더 관심이 있고 좋아하는 가수나 배우와 이야기해보고 싶어서 한국어를 배우는 경향이 있다고 하는 반면 동남아 학생들은 한국으로 이주하여 취업을 하거나 자국의 한국 기업에 취업하기 위해 한국어를 공부하는 경우가 많은데 다양한 국가에 자리를 잡고 있는 한국계 기업들의 수가 많기 때문이라는 것인데요. 카네기 국제평화재단에 따르면 동남아시아인들은 한국 전체 유학생의 40% 이상, 한국 전체 외국인 거주자의 30%를 차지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고려대에서 한국어를 가르치는 제르피 홀리데이도 그의 학생의 약 40%가 교환학생이고 대부분 미국에서 오는데 그들 대부분은 짧은 학기 동안만 한국에서 공부를 하는 경향이 있고 거의 모두 K-팝과 같은 한국 대중문화의 열렬한 팬들인데 비해 한국에서 풀타임으로 공부하고 한국에서 일자리를 찾고 있는 그의 외국인 대학원생들은 대부분 중국과 베트남 출신들이라고 이야기했는데요.
기사가 앞서 언급한 것처럼 한류 다음에 최고의 수출품이 우리말인 이유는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많을 것입니다. 한국어를 잘하는 것이 누군가에게는 경쟁력이 되고 취미로 꼭 배우고 싶은 언어가 되었다는 것은 우리 국가 위상에도 이바지하고 있는 것이고 실제로 산업적 측면에서도 큰 도움이 되고 있는 것인데요. 한국어를 배운 외국인이 한국 음악, 드라마, 영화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된다면 그 사람의 한국 대중문화에 대한 몰입도는 더욱 올라갈 수밖에 없기에 실질적인 매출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을 것이고, 언어학습과 관련한 교육 콘텐츠 판매는 물론 더 나아가 한국 관광, 한국 유학에 대한 동기부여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이렇게 한국어에 대한 관심으로 인해 우리나라를 방문하는 외국인들이 늘어난다는 것은 최고의 성과 중 하나가 아닐까 하는데요. 일본 아사히의 보도를 봐도 최근 카페나 기차 등에서 한국어 학습을 하는 사람들이 다시 크게 늘어났고 대부분 한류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며 그중에는 여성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기사의 내용에서도 중요하게 거론되는 부분은 일단 말을 배우면 현지에 가서 사용하고 싶어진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다른 나라를 방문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일 수밖에 없는 것은 그 나라가 과연 안전한 나라인가 하는 부분이죠. 이런 점에서 시사하는 바가 큰 기사가 하나 있었는데요. 글로벌 여행 매체 더트래블은 여성들이 여행하기에 한국이 독보적으로 안전한 나라라 소개했습니다. 기사는 2023년에는 드디어 여행을 다닐 수 있게 되었는데 한국은 여성들이 여행 계획을 시작하기에 좋은 곳이라면서 여성들에게는 안전이 가장 중요한 질문이기 때문이라 이야기했는데요. 안전은 계급, 성별, 인종, 성적 취향, 심지어 나이에 따라 정의가 달라질 수 있지만 모든 면을 따졌을 때 일반적으로 한국은 여성이 여행하기에 안전한 곳이라는 겁니다. 범죄율도 낮고 서울과 부산 같은 대도시에는 심야에도 사람들이 많아 안전하고 어두운 골목길을 오래 걷는 것만 피하면 된다는 것인데요. 또한 여성 여행자로서의 한국의 매력은 특급 호텔에서 호화로운 여행도 가능하다는 점이며 음식이 맛없으면 여행이 힘들어지는데 한국에서는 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고 특히나 미용 제품은 세계 최고의 제품이라는 명성을 가진 나라라는 것입니다. 아울러 이 세상 대부분의 장소와는 전혀 다른 매력을 지닌 기발한 도시 서울이 있는 한국이지만 자연도 완벽한 곳이라면서 도시를 벗어나면 제주도와 같은 세계 자연경관에 선정된 곳이 있고 한국은 다양한 사람들을 사귈 수 있는 사회적 장소이며 많은 주요 도시로 연결되는 직항편이 있는 나라이기도 하고 여행을 통해 무언가를 배우기 원하는 사람들에게 풍부한 역사를 가진 한국은 훌륭한 선택이 된다는 것인데요. 한국의 대중문화가 세계에 널리 퍼져 세계 각국의 사람들에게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욕구를 불러일으키고 한국어를 배운 이들은 다시 여행으로 혹은 유학으로 누군가는 취업이나 이민으로 한국을 방문하고 체류하는 이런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상황인 것입니다. 시대가 좋아져 세계 곳곳에서 한국 음식을 맛볼 수 있고 해외 길거리에서도 한국 음악이 들려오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흐뭇한 점은 세상 어딜 가도 외국인들로부터 안녕하세요 라는 인사를 듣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